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세요. 삼송동 하나부동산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삼송동에 위치하고 있고 삼 호선 원흥역을 걸어서 약 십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있는 신축 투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이들 찾고 계시는 넓은 투룸 매물입니다. 음, 전세보증금 일억 칠천만 원이며 관리비 오만 원, 물론 전세자금 대출도 가능합니다. 우선 이렇게 거실부터 보시면 채광이 좋은 남서향 방향, 골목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막히는 부분이 전혀 없고요. 구조는 반듯해서 양옆으로 소파와 티비장 배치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집안 전체 분위기가 깔끔하고 조명이 엘이디로 시공되어 있어 밝고 산뜻한 분위기가 참 좋은 곳이네요. 주방은 거실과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가 옵션으로 구비되어 있고 안쪽에 냉장고 자리, 수납 공간도 충분한 싱크대까지. 가장 좋은 부분은 음, 주방 옆 베란다 부분입니다. 안쪽 공간에 보시면 대형 세탁기를 놓으실 수도 있고 그 앞에 계절짐까지도 어느 정도 보관할 수 있어요. 옵션으로는 천정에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욕실은 아직 지금 입주 청소를 하기 전 신축 건물이라 먼지가 좀 있죠. 샤워기, 세면대, 변기, 가장 익숙한 구도고 거울 및 음, 수건함, 세련된 인테리어 제품들로 시공되어 있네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음, 한쪽 벽면 약 삼 미터 정도 되는 정도의 사이즈고 흔히 말하는 열자 장롱이 들어갈 수 있는 폭이에요. 퀸 사이즈 침대 놓고 작은 화장대까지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
저희가 두 번째 방, 작은 방은 드레스룸이나 컴퓨터 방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거실과 같은 남서향 방향으로 햇살이 좋아서 습하지도 않고 괜찮겠네요. 신발장 쪽 전실 공간에는 삼 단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울 달린 세 칸짜리 신발장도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구조나 밸런스 굉장히 베스트한 투룸입니다. 신혼부부분들이 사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